여름만 되면 곁땀 때문에 옷도 못 입고 괜히 사람들 시선 의식하게 되죠? 아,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오늘은 여름철 겨드랑이 땀 폭발을 막아주는 꿀팁들을 탈탈 털어볼 거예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원하게 시작해볼까요? 1. 꼼꼼한 제모는 기본. 겨드랑이 털이 많으면 땀이 차기 쉽고 냄새도 더 심해지는 거 아시죠? 제모는 선택이 아닌 필수. 왁싱, 레이저 제모, 집에서 하는 셀프 제모 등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해서 깔끔하게 관리해주세요. 털만 깔끔하게 정리해도 쾌적함이 달라진답니다. 2. 통풍 잘 되는 옷 입기. 여름에는 땀 흡수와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는 게 중요해요. 린넨, 면, 시원한 기능성 소재 옷을 입으면 땀이 차는 걸 방지하고 냄새도 줄일 수 있어요. 달라붙는 옷이나 어두운 계열의 옷은 피하는 게 좋겠죠? 밝은색 옷을 입으면 땀 자국도 덜 신경 쓰이고 시원해 보이는 효과까지 일석이조. 3. 땀 억제제 사용하기. 땀이 너무 많이 나서 고민이라면 땀 억제제를 사용해보세요. 자기 전에 겨드랑이에 바르면 땀샘 활동을 억제해서 땀이 덜 나게 해준답니다. 단, 피부가 예민한 분들은 사용 전에 테스트를 해보고 너무 자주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혹시 부작용이 있다면 바로 사용을 중단하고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하는 게 좋겠죠? 4. 청결 유지. 샤워는 하루에 한두 번, 땀이 많이 나는 날에는 수시로 샤워해서 청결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. 샤워 후에는 물기를 꼼꼼하게 말리고 겨드랑이 부위에 파우더나 데오드란트를 사용하면 뽀송뽀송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. 또 땀 냄새 제거에 효과적인 비누나 바디워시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. 5. 식습관 개선. 맵고 짠 음식, 카페인, 알코올은 땀샘을 자극해서 땀을 더 많이 나게 할 수 있어요. 이런 음식들은 최대한 피하고 물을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. 물을 많이 마시면 체온 조절에 도움이 돼서 땀을 덜 흘리게 된답니다. 6. 병원 치료. 혹시 땀이 너무 심하게 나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다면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. 보톡스 시술이나 약물 치료, 수술 등 다양한 방법으로 땀 분비를 줄일 수 있답니다. 전문의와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치료법을 찾는 게 중요해요. 자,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올 여름 뽀송뽀송하고 자신감 넘치는 겨드랑이 미인 되세요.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주세요. 그럼 안녕.